자, 3분입니다. 자, it is easy. 현서, 이때 it은 무슨 주어? 가주어. 뒤에 있는 to judge가 진주어. 그래서 쉽다, 뭐 하는 게 to judge people 하고 끊어야 되고요. 자, 이때 이 based on 이란 표현은 뭐뭐에 근거하여 라는 뜻으로 하나의 전치사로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뭐뭇에 근거하여, 뭐뭇을 기반으로 이렇게 해석하시고. 자, 아까도 했지만 action 했지? act, action, act, activity, active, activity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그들의 행동에 근거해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쉬워요. 그 다음에 we 주어, 그 다음에 be 플러스 pp, 지원이 be pp 뭐라고? 네, 수동태. 그러면 taught는 가르치다니까 이때 어떻게 해야 돼요? 가르침을 받다, 즉 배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뭘 배워? To put more value, 더 많은 가치를 놓도록. 어디에다가? 행동에다가. 그 다음에 이때 than은 왜 나왔어요? 앞에 more라는 비교급이 나왔으니까 비교 대상인 than이 나온 거지? 자, 뭐보다? Words, 말보다. 자, and 그리고는 for good reasons 있죠? 자, 이때 그냥 and for good reasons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설하시면 돼요. 그냥 상당한 이유로, 좋은 이유로 이렇게 해설하시면 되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the action of others. 자, 다른 사람들의 행위들을 can often speak, 종종 말을 하는데 뭐를? volumes. 그래서 이런 볼륨들을 하면 되겠죠. 자, 이때 speak volumes는 그냥 말하다 이런 표현으로 정리하시면 돼요. 목소리를 내다. 이때 볼륨의 뜻이 여러분도 알겠지만 볼륨을 올린다 이런 거잖아. 원래 부피란 뜻인데 근데 목소리의 크기를 나타내. 그리고 나서 이때 louder는 뭐야? 더 큰 볼륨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더 큰 목소리를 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끊고 이때 than은 왜 끊어? 앞에 비교급이니까. 비교 대상 뭐야? Than their words. 그들의 말보다 더 큰 목소리를 내요. 뭐가? 행동이. 알겠죠? 자, 그 다음에 however. 이런 however를 우리가 무슨 사? 네, 연결사라고 표현을 했죠. 이런 연결사 중에 역접입니다. 반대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자, when 접속사 someone 누군가가 exhibit이야. 자, 따라해봐. exhibit. 네, exhibit의 뜻은 보여주다, 전시하다 이런 표현이에요. 자, 뭘 보여줘? Some difficult behavior. 자, 몇몇의 어려운, 어떤 어려운 행동이라는 걸 보여줄 때 you, 당신은 might want, 원할지도 몰라요. 뭐를? To reserve 하는 것을. 그랬지? 이때 reserve는 유보하다. 또는 뭐 보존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고요. 근데 얘가 reservation, 예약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reserve의 뜻이 유보하다, 보존하다, 예약하다. 자, 판단을 유보하기를 원할지도 모릅니다. For later. 언제? 나중으로 하면 되겠죠? 그래서 나중으로 판단을 유보하기를 원할지도 몰라요.
이상한 행동을 할 때, 어려운 행동을 할 때. 자, 그래서 people, 사람들은 됐고요. Are, 인데, 이젠 be 플러스 pp. 그랬죠? 수동태. 그 다음에 define의 뜻은 정의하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같이 하나 더 규정하다 이렇게도 하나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수동이니까 정의되는 건 아닙니다 했을 때 정리할 게 not always. 자, 이런 거 우리는 부분 부정이라고 표현을 하고 해석은 어떻게 해? 항상 그렇지 않다가 아니라 항상 그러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항상 규정되는 것은 아니에요. By their behavior, 그들의 행동에 의해서. 자, it is common, 흔합니다 했을 때 지연이 이런 이수 뭐라고? 네, to think는 진주어. 이때 common은 흔한 이란 뜻. 흔합니다. 생각하는 것이. 그죠? 자, 뭐라고 생각해? He is so bossy. 이때 bossy 같은 경우는 보스가 보이죠? 사장이잖아. 그래서 bossy 하면 사장 같은 행동을 하는, 즉 뭐야? 거들먹거리는 이런 표현이 됩니다. 자, or 또는 she is so mean. 그랬어. 자, 이거 엄청 중요한 단어인데, 자, 여러분들 mean 하면 맨날 뭘 생각해? 음이하다를 생각하잖아. 근데 얘가 형용사로 쓰이면 얘는 심술궂은, 비열한 이런 표현이야. 그래서 심술궂은, 비열한. 자, one way after observing. 그래서 이때 observe의 뜻은 뭐야? 관찰하다 이런 표현이 되겠지? 보다, 관찰하다. 자, 근데 이 observe의 뜻이 준수하다는 뜻이 있어요. 법을 준수하다. 그래서 이때는 관찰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less than desirable behavior. 그죠? 그 다음에 이때 less than은 바람직한 것보다 덜한, 그지? 즉, 바람직하지 않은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한 행동이라는 것을 관찰한 후에 in someone, 누군가에게서, 그죠? 자, 어떤 사람에게서 좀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을 관찰한 후에 자, 이렇게 말한다, 이렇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당연히 흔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보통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된다고요. 자, 다음 but 하지만 you should never make such assumption. 자, 이때 assumption은 assume이라는 동사의 명사 형태야. 그래서 assume은 가정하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얘가 명사 형태로 가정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consume이란 말을 배웠을 거야. consume은 소비하다 이런 표현이야. 자, 그러면 현서 이 consume의 명사 형태는 어떻게 돼?
consumption이 되는 거지. 자, 따라해봐. assume, assumption, consume, consumption. 그래서 P는 발음을 한 것처럼 consumption인데 그냥 consumption 이렇게 알겠죠? 자, 여기서 더 핵심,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such를 정리하시고요. 이런 such를 가지고 우리가 순서와 삽입 문제를 만드는데, 자, 그러한 가정이라고 했어. 그럼 그런 가정은 무슨 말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보통인 거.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but이라는 역접이라는 접속사를 통해서 내용이 바뀌고, 자, 너는 만들어서는 안 돼. 뭐를? 그러한 가정을 right away, 당장, 즉시 내려서는 안 된다. 자, 당신은 should give someone, 누군가에게 a second chance, 뭘 줘야 돼? 두 번째 기회를 줘야 한다. 그래서 IODO 사형식이에요. 자, 뭐 하기 전에? before 접속사 you label 하기 전에. 자, 여기서 발음 조심하세요. 자, 우리가 이걸 보면 라벨이라고 해요. 라벨. 그지? 근데 우리가 라벨이라고 우리나라 말로 하지만 라벨이 아니라 레이블이라고 읽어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때 레이블은 꼬리표를 달다. 그래서 레이블 이런 표현이 뭐라고? 꼬리표를 달다 이런 표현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낙인하다, 낙인 찍다 이렇게 해석을 했어. 자, 꼬리표라고 했지만 라벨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라벨을 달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들을 꼬리표를 찍어버리고, 즉 낙인을 찍고, 그 다음에 shut them out, 그들을 완전히 shut out 하기 전에, 차단해버리기 전에 영원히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때 and를 통해 shut은 앞에 있는 레이블과 이렇게 병렬이 되고요. 다시 한번 기회를 줘야만 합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한 번에 그냥 판단하지 말라는 거지. 그래서 you, 당신이 may find, 발견할지도 몰라, 알게 될지도 몰라. 뭐를? A great co-worker, 훌륭한 동료 또는 best friend, 절친한 친구라는 것을 어디서, 누군가에게서 찾아낼지도 몰라. 무슨 말이야? 그 사람에게서 자, 좋은 동료도 될 수 있고 그 사람과 좋은, 가장 좋은 베프가 될 수 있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따 여러분들이 정리할 건 이 co인데요. co라는 접두사는 함께란 뜻이에요. 그래서 co-worker 또는 뭐 있을까? cooperate 하면 협동하다. operate이 일하다니까 함께 일하다. 그래서 얘가 협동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co라는 접두사는 함께이고 함께 일하다, 협동하다 이런 식으로 좀 파생시키면 됩니다. So 그러니까 자, 이때는 don't eliminate 하고 앞에 주어가 없어서 이거 무슨 문이야? 명령문이 됩니다. 그래서 eliminate의 뜻은 없애다, 제거하다.
A person, 한 사람을 완전히 제거하지 마세요. From your life, 당신의 삶으로부터. 자, 아까도 했지만 이 based on은 뭐라고 했어? 뭐뭐에 근거하여, 뭐뭐에 기반하여 이렇게 했지? 자, 뭐에 기반해서? A brief. 이때 brief는 짧은. 자, observation 하면 관찰이란 표현이 되겠지. 자, 우리가 아까 observe에 대해서 정리했어요. 그래서 observe의 뜻은 1번 뜻이 뭐라고 했어? 네, 관찰하다. 2번 준수하다 이렇게 됐는데 관찰하다의 명사 형태는 금방 보신 것처럼 observation 이라는 표현이 되고 준수하다라는 뜻일 때는 명사가 observance 이렇게 돼요. 그래서 결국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어휘 문제로 낼 수도 있겠지. 그지? 그러다가 observance 쓰고 맞나 틀리나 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observation과 observance 같이 정리하셔서 이때 observance는 준수, 법규 준수 이런 걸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됐죠? 네, 그러면 저기 아래 혼동어휘 있지? observe, observation, observance 이렇게, 그죠? 네, 한 번씩 봐주시면 되고 다음 문제 봅시다.